자, 우리 서비스의 고객 입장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의 고객의 입장에서는 세 가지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서비스의 고객의 입장에서는 서비스의 중요한 역할이 무엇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참여하는 고객의 역할이 무엇이며, 고객 참여율을 높이는 데 그 전략이 무엇인가 한번 이 세 가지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서비스에 있어서 그 고객의 그 역할은 부분 직원의 역할이라는 게 있습니다. 고객 역할 중에서 부분 직원의 역할이라는 것은 서비스 산업에서 고객은 때때로 기업의 생산성을 강화 및 확대를 시켜주는 부분 직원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해야 됩니다. 때로는 직원은 아니지만은 조직의 생산 역할을 강화한다. 고객의 노력, 시간 그리고 지원이 서비스 생산에 공헌한다면 그것은 조직의 한 부분으로 간주해야 된다고 보는 것인데, 우리가 이런 부분 직원의 어떤 역할을 고객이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서비스 입장에서 고객은 공헌자의 입장의 역할을 할 수 있다. 서비스 품질이나 고객이 느낄 만족에 공헌하는 것. 고객이 서비스에 참여하는 것은 조직의 생산성 증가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고객의 욕구가 충족되는지의 여부를 중요한 관심사항으로 보는 겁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서비스 고객의 경쟁자 입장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잠재적 경쟁자로서의 역할, 그 다음에 기업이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고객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경우에 그 고객은 기업에 대한 경쟁자가 되는 것이며, 이런 그 예를 들 수가 있고, 그럼 고객 참여를 위해서 어떤 전략을 우리가 세워야 되느냐. 고객의 직무의 정의를 위해서 고객 참여 수준을 파악하고 현재의 참여 수준에 대한 만족도를 파악하고 고객을 채용하고 교육하고 보상하고 이런 등등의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마케팅 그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아까 서두에 우리가 이야기했지만은 기업이 있고 직원이 있고 이 고객이 있을 경우에 이 기업과 직원과의 이 형성 과정으로 이루어진 걸 우리가 내부 마케팅이다, 이렇게 첫 시간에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기업이 있고 이 고객이 있으면은 기업과 고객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이 형성 과정을 우리가 외부 마케팅이다. 그럼 이 직원하고 이 그 고객하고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이 관계를 우리가 보통 관계 마케팅이다. 다시 말해서 관계 마케팅이라고 하는 거는 신규 고객을 많이 이렇게 창출하기보다는 기존에 거래하고 있는 관계를 잘 유지해 가지고 초점을 맞춰서 향상시키는 전략을 우리가 관계 마케팅 전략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관계 마케팅 중에서 기업과 그 고객에게 돌아가는 그 편익이 있는데, 두 개 중에서 먼저 고객에게 돌아가는 편익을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에게 돌아가는 편익은 크게 우리가 세 가지 정도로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하나의 신뢰 편익, 그 다음에 사회적 편익, 그 다음에 특별대우 편익, 이렇게 세 가지 편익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뢰 편익이라고 하는 건 뭐냐? 고객이 기업에 대해 높은 신뢰를 갖게 될 경우에 향후 제공될 서비스의 수준 예측을 가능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측 가능성이 높을수록 구매에 따른 위험을 줄일 수가 있겠죠. 이러한 편익을 우리가 신뢰 편익이라고 한다면은, 두 번째 고객에게 돌아온 편익으로서 사회적인 편익이 있는데, 사회적인 편익은 장기적으로 고객은 서비스 제공자에 대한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으며 그들과 사회관계를 가질 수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 특별대우 편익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다른 편익보다는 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만은 특별한 거래나 특별한 가격을 우대받는 편익을 우리가 특별대우 편익이다 이렇게 이야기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기업에게 돌아가는 편익은 어떤 경우가 있느냐? 기업에게 돌아가는 편익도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은 경제적인 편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객 행동에 대한 편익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인적자원관리 편익이 있습니다. 기업에게 돌아가는 이 세 가지 편익 중에서 제일 먼저 경제적인 편익이라고 하는 것은 장기적인 관계는 구매의 증대, 마케팅 관리 비용의 감소, 가격 인하를 하지 않아도 마진율을 유지함으로써 재무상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이런 편익을 우리가 경제적 편익이라고 합니다. 고객 행동의 편익이라고 하는 것은 커뮤니케이션을 통한 광고, 고객의 자발성에 대한 성과, 다른 고객이, 단골 고객이, 그러니까 다른 고객들에게 사회적 편익을 제공하는 이런 편익을 고객 행동 편익이라고 합니다. 인적자원관리 편익이라고 하는 것은 서비스의 공동생산에 대한 공헌과 직원과의 사회적 편익을 형성하는 데 이런 편익을 우리가 기업에게 돌아가는 세 가지 편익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관계 마케팅이 직원과 기업과 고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 관계 마케팅이 고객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관계 마케팅이 고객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를 한번 조사를 해보면은 첫 번째는 핵심 서비스의 제공, 두 번째는 전환장벽, 세 번째는 관계 유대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고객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그 요인 중에 핵심 서비스의 제공이라는 게 있는데, 핵심 서비스 제공은 우수한 서비스 품질과 고객 만족은 가장 기본적인 요인입니다. 고객과의 관계는 고객의 기대를 최소 수준에서 충족시키는 핵심 서비스 제공으로 시작되는 방법이고, 전환장벽은 고객의 타성, 기업을 바꾸는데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전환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고객을 전환하고 구비하는 데는 많은 비용이 따르게 되는데, 기업에 대한 충성도를 형성하기 위한 비용을 우리가 그 전환장부 비용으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관계 유대 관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고객이 원해서 기업과 관계를 유지하는 것과 재무적 유대 또는 사회적 유대, 고객과의 유대 관계가 바로 고객 관계의 관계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 관계 마케팅 중에서 데이터베이스 마케팅이 뭔가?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을 맞이하는 이 시점에서 1800년대와 1900년대는 제일 먼저 증기기관차를 발행하고 전기를 발행함으로써 제조회사에서 제품을 구축하고, 아니, 생산하고 제품을 소비자한테 생산하는 이런 유통시대에 우리가 산업을 걸쳐서 1980년대에 우리 산업은 그 컴퓨터 정보를 교환하는 인터넷 시대를 우리는 맞이함으로써 이런 물류 유통을 온라인을 통해서 유통시키고 정보를 서로 교환하는 정보 시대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냥 1차, 2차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제품을 생산해서 제조해서 소비자에 판매한 다음에 거기에 따른 하자를 보수해 줌으로써 일어나는 애프터 서비스 기능에서 21세기에 접어들어서 우리는 애프터 서비스보다는 이런 정보 산업을 기반으로 해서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 체제에 구축함으로써 우리는 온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데이터베이스의 자료가 필요하지요. 그래서 기업에서는 이런 데이터베이스 자료를 충분히 축적해서 소비자들한테 정보를 공유하는 이런 마케팅 전략입니다. 이게 바로 개인의 고객에 대한 모든 자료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서 그 자료를 가지고 소비자들한테 애프터 서비스를 공유하는 것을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의 마케팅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데이터베이스 마케팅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 혹은 집단들 사이에서 공유되어 사용되어질 목적으로 통합적으로 관리된 데이터를 집합한 다음에 기업이 지속적으로 또는 체계적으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한 다음에 구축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고객의 예측 및 고객과의 장기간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마케팅 활동을 우리가 막 데이터베이스 마케팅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면서 그 마지막으로 이제 관계 마케팅의 전략을 보면은 고객 활성화의 전략, 고객 충성도의 전략, 고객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전략, 교차를 판매하는 데 전략, 이렇게 네 가지 전략으로 우리가 이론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참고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주에 본 교수 연수로 인해 가지고 이번엔 LMS를 통해서 여러분한테 지금 영상 강의를 보내고 있는데 잘 참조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수강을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이것으로서 서비스 참여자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것으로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